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유소 매매를 소개합니다. 현재 영업 중이라 조심스럽게 소개합니다. 용도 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4차선에 접했습니다. 토지 면적은 3636제곱미터 1100평이고 건축 면적은 153제곱미터 46평 2층 구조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 사용 승인일은 1994년 6월입니다. 지목은 잡종지와 답으로 되어 있으며 면적이 넓어 주차장 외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토질은 검사 후 깨끗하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현재 뒤쪽은 주차장 겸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LH택지개발지구 바로 옆으로 5,000세대 고정인구가 살며 양구, 속초 방향의 이동 차량이 많은 곳입니다. 토지 모양도 반듯하고 도로 높이와 같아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매매가는 3.3제곱미터당 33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1100평 36억 3천만원입니다. 현재 영업 중이라 궁금한 점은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문의 전화번호는 010-5362-1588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춘천유튜브 이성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